너희 곁을 걷는다.
뭘 해도 자신이 없는데.
아임 겐지.
와, 자신 없는 거 한다? 자신 있는 거 하라니까?
존나 잘하거든.
와.
내 연주가 끝나면 다 없애주마.
자신감 있는 표정을 보시지.
반갑다. 넌 한낱 감사합니다.
아, 왜, 왜 씨바 씨바가 안 나오지? 오케이.
안녕하신가. 반갑군.
너를 보니
야.
그, 말, 그 말밖에 생각이 나지 않는구나.
대장님이라고 불러.
이 말밖에 생각나지 않는구나.
반갑군.
메이크로시스.
넌 한낱 인간일 뿐.
와, 미쳤네.
어, 이 감사합니다라는 러시아어지. 갑시다. 갑시다.
오, 사, 삼, 이, 일.
난 뒤로 돌아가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미안.
누가 날 날려줬지?
헐.
아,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어, 아이고. 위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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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조심.
아, 위도.
위도 궁극기 찾겠다, 저 정도면.
어, 뭐야?
이거 엄청 잘하나?
와.
잘하니?
오호, 나 독가스까지 맞춰서 죽이더라.
와우.
여러분, 여러분, 저 위도우 메이커 위도우만 열여덟 시간 했습니다.
안 되겠다. 와, 어쩐지 잘한다.
어둠으로부터.
위도우만 사십 시간 한 애들도 많고 그런데.
위도 궁 썼네요.
거점은 내 거야.
어, 바스티온 있어. 바...
콧. 하지만 거점은 내 거다.
왔어요.
야, 얘는 왜 이렇게 잘하냐?
어, 거점 차지 중.
파라 위에, 파라
나이스.
나이스.
와, 살려줘. 와, 살려줘.
어이, 저기 봐. 녀석들이 잘 맞았네.
돌아왔다.
어, 메르시. 아, 보지도 못했는데 메르시.
위도 떴어요.
와, 뒤에 라인하르트.
나이스. 잡고.
네, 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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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됐다 이거.
거점은 내 거야.
따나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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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가.
파라 따이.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한 칸이다이. 아, 궁극기 왔다.
내가 뒤에 있는데 쟤 못 봤나?
아, 이. 메르시 먼저. 오케이.
예.
나이스.
아무도 내게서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칠 분 정도야 뭐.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왜 나한테 내려와?
어이구. 이게 킬 헌납이라고 합니다, 그런 걸.
아, 가만히 서 있는데 저한테는 쭉쭉 떨어져. <laughs>
어, 바스티온 저거 저거 그거 같은데?
바스티온 시즈 모드하고 돌아가요.
회전 초밥 모드.
어, 회전 초밥. 미친 짓.
다운.
음.
나이.
위도 다운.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모두 발사!
오케이.
파라 떴어요. 파라 떴어요.
아, 파라.
아, 파라 뭐.
아, 미안, 못 봤다, 파라는. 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됐어, 됐어, 됐어. 아, 상대 궁극기 뭔가가 찼을 것 같은데. 메르시 일단 찾고.
파라는 썼고.
죽음을 맞이해라.
내가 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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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저 여기서 들어오실 때 궁 쓸게요, 위에서.
와, 도망감.
야씨.
중앙, 중앙 그거. 중앙, 아, 중앙에 대놓고 잡히네.
저격수다. 조심하십시오.
이제 괜찮다. 죽어, 죽어, 죽어.
능력
나이스!
라인하르트 끊었어요.
동시 처치.
나이스.
파라 있어요.
나이스!
오케이, 파라 다운.
거점을
전원 처치.
전원 처치.
끝.
싸워.
승리.
이것이 리퍼지.
와, 지렸다.
어우, 메르시 어렵다.
디디큐.
아, 어, 아니요.
이거 백 퍼센트.
최고의 플레이.
이야.
지금 돌리는 꼰대고. 아이고!
죽어, 죽어,
아이고, 킬을 못 봤네.
자꾸 뒤를 보더라고.
죽어.
내가 앞에서 쏘고 있는데 저 충전 백 퍼센트로.
음.
리퍼 어딨나 보고 있었구나. 보기만 했구나.
탁월합니다.
근데 죽이진 못하고.
좋아요.
아, 누구야?
카드가.
와, 난 이겨냈다.